야, 풍 한번 더.
여러분, 내가 태어난 모천을 찾아서 그런 생각하고 계시는 거예요. 네, 뭐예요?
대학교 입학 삼십 주년 사십
수학번이 그 처음 설립학번이십니다.
이번 십일월 오일 날 동국 어, 원예
하겠습니다.
네, 여러분들 큰 환호와 박수.
박대신입니다. 반갑습니다.
역시 포즈를 잡을 줄 아는데요. 네.
것 같습니다. 저 역시 기대도 많이 되고 또 떨리기도 하네요.
학생들에게 팔십구 학번 동문들의 정성을 모아서 소정
윤성희.
오늘 이제 입학 사십 주년에 돼서 입학 사십 주년 행사를 하는데, 어, 많은 동문들이 또 많은 동기들이 와서, 어, 우리 입학 사십 주년을 축하하는 자리가 되었으면 합니다. 그리고, 어, 십 년 후에는 또 저희가 입학 오십 주년이 되는데 다들 건강해서, 어, 이런 자리가 더 다 같이 모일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되었으면 합니다.
오늘 사십 년 전에 입학할 때 당시 추억을 회상하면서 언제나 우리 영원한 마음의 고향이고 또 고향 중에 고향인 우리 모교를 오늘 방문에 대해서 너무나 감회가 새롭고 또 옛날의 추억이 그립습니다. 이런 좋은 환경에서 성장하는 우리 후배들도 어, 열심히 학업에 정진해서 졸업 후에 사회 각 분야에서 어, 훌륭한 인재로 성장하기를 기원하고.
삼십 년 전, 사십 년 전에 그, 어, 아름다웠던 청년, 소녀, 소년들은 어떻게 변했을까? 뭐 이런 마음들로 오셨을 텐데요. 오늘, 어, 모쪼록 앞으로 삼십 년, 또 남은 뭐 사십 년을 우리가 약속할 수 있는 좋은 시간이 되도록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어, 후배들한테 이렇게 자랑스럽게 또 어, 삼십 년 된 선배로서 인사할 수 있게 돼서 참으로 영광이라고 생각합니다.
예, 반갑습니다. 오랜만에 학교 왔더니 요새 운동이 좀 부족했는데 어, 오랜만에 운동을 좀 하는 것 같습니다. 어느새 저희가 이제 학교를 졸업하고 삼십 주년이 된 것 같은데 벌써 기성세대가 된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우리 후배들한테 부끄럽지 않도록 보다 공정하고 정의로운 사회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